네, 안녕하세요. 털봉이 삼촌입니다. 네, 오늘 또 암상인 위치 찾아봐야겠죠? 암상인이 맨날 어디서 언제 나오냐, 가보면 없다 댓글이 요즘 많이 달리는데, 어, 고인물들은 다 아는데 암상인은 항상 토요일 오전 두 시, 이 투 에이엠, 금요일 밤, 네, 토요일 넘어가는 투 에이엠에 와서 예, 수요일 투 에이엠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때 이후엔 암상인이 없어요. 네, 암상인은 딱 토요일 투 에이엠부터 수요일 투 에이엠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암상인 소문 듣고 벌써 온 사람들 있죠. 예, 암상인은 이번 주 네소스에 있고요. 암상인 네소스 여기 감시자의 무덤 쪽으로 와서 바지선 위에 베르너 있는 곳 이쪽으로 오면 있어요. 근데 이제 암상인에서 오늘 내가 알아볼 게 있는데 뭐냐면, 원래 전에는 포세이큰 이전 템까지만 암상인에서 템을 주셨어요. 어, 우리 포세이큰 시즌에는 그때는 딱 이 포세이큰 이전 여기 위에 있는 템들만 줬었어요. 등시 engram에서 얘네만 줬었어요. 암상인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이번 섀도우킵 패치 이후로 어, 저는 요새 그러니까 여기 딱 갬빗 시즌 아이템 뭐 석궁 받았다는 분들도 있고 해서 여기까지만 나온 줄 알았는데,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성배, 이 풍요의 시즌까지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제 눈으로는 제가 못 봐서 확인을 못 하겠는데, 일단 등시 engram을 깠을 때 확률적으로 주는데, 자, 저는 지금 이제 등시 engram으로 까, 아니, 헌, 이 타이탄에 딱 이거 하나가 딱 없어요. 페레그린 각반이. 근데 풍요의 시즌이 나오는지 한번 바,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암상인 위치는 일로 와서 이쪽으로. 그리고 등시 engram 같은 경우는 정말로 운이 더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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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을 경우에는 등시 engram에서 그게 저기 중복이 나와요. 근데 등시 engram이 진짜 웬만하면 중복 안 줘. 어, 진짜. 등시 engram이, 아야야야 죄송해요. 등시 engram이 웬만하면 중복으로 안 줍니다. 정말로 등시 engram 중복 잘 안 줘요. 등시 engram 항상 내가 없는 거에서 우선적으로 주거든요. 일단 우리 암상인 씨 이쪽에 이 바지선 위에 여기 있죠? 네, 여기 있는데 진짜로 자, 제 수집품 지금 한 번만 더 보면 무기, 이거는 퀘스트, 퀘스트 무기들, 퀘스트를 해서 얻어야 되는 무기들은 암상인이 절대 안 주고요.
그대를 돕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. 그것만큼은 알고 있지.
그거 외에는 무조건 내가 없는 아이템을 줍니다. 내 헌터로 하면 캐프리의 칩을 받겠지? 어, 거의 확률적으로. 그래서 지금 타이탄으로 한번 바로 등시 engram 까볼게요.
마법의 메시지를 가져왔다.
일단 이번 주 템 먼저 보고, 자, 텔레스토 가져왔네요. 텔레스토 융합소총 피브이피에서 많이 이용되는데 저는 잘 못 쓰겠어요. 근데 되게 좋아요. 이거 이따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고, 사막행군병 질주 속도가 증가하는 거고, 어, 횡단걸음 크, 워록 피브이피에서 엄청 좋죠? 네, 횡단걸음 이번에 가져왔고, 갈라노르까지. 아, 이 정도면 상타치죠 완전. 갈라노르 헌터 건데, 아무튼 자, 등시 engram, 운명의 engram에서 한, 과연 풍요께 풍요께 풍요 나오네요. 풍요의 시즌 페레그린 각반 저도 드디어 어, 먹었습니다. 나 풍요의 시즌 안 나올 줄 알았어. 어, 이렇게 해서 자, 페레그린 각반 제가 먹었고요. 어, 공중 어깨 돌진을 할 경우 어, 그 보너스 피해를 주는 거죠. 그래서 페레, 요새 가장 유행하는 게 페레그린 각반 몬테 크리스토, 몬테 뭐야, 아무튼 이거 이따 얘기하자. 이건 이따 얘기하고, 그 조합은 원투펀치, 몬테, 그 페레그린 각반 세 개를 이용해서 막 주먹으로 다 막 보스 막 한두 방이면 다 죽여버리고 그런 거 유행하는데, 일단 이거 한번 볼게요. 텔레스토, 텔레스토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네 한번 제 걸로 가져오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에서 맨날 소개해드리는데 디아이엠이라는 이 아이템, 아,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바로바로 빼올 수 있습니다. 자, 디아이엠에 여기에 텔레스토 이거를 끌어다가 당기면 이렇게 들어오죠. 어, 끌어다가 당기면 실시간으로 내 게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옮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아시면 좋고, 네, 텔레스토 여기 있고, 그리고 사막행군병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사막행군병 공간을 만들어서 사막행군병, 이건 그냥, 근데 이거는 딱히 보여줄 게 없긴 해. 그냥 빨 연쇄 번개 근접 공격까지 생기는 건데 이것도 한번 봅시다. 야, 근데 진짜 완전 최고다. 이거 횡단걸음은 제 이전 영상에 제가 저기 피브이피 샷건 선택법 이란 데서 횡단걸음 쓰는데, 달릴 때 장전이 되고 달릴 때 속도가 빨라지는 워록 아이템 되게 좋고요. 이 갈라노르는 헌터가 이제 가운데, 태양 가운데 트리로 공격할 때 궁극기 에너지를 많이 돌려주는 거지. 옛날에 엄청 좋았어요. 요즘은 너프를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좋으니까 많이들 드셔두시고, 텔레스토랑 이 사막행군병, 페레그린 각반까지 간단하게 볼게요. 자, 일단 텔레스토 탄이 필요한데, 야, 텔레스토 탄을 먹을 때가 이쪽에 있나요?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갈라노르가 요새 버프를 받았는지 궁을 엄청 잘 돌려준다고 시청자분께서 그러시는데, 어, 갈라노르가 제가 알기로는 덩치 큰 녀석을 많이 맞추면 궁을 많이 반환해주고, 아니면 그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돌려주는 거고, 이제 보주도 많이 떨구는데 보주는 적을 많이 죽였을 시 어, 돌려줍니다. 어, 뭐 그렇다고 하니까 갈라노르도 많이들, 어, 다른 사람도 여러 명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, 그런가 봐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탄을 받으러 가는 건데, 이 혹시 모르실 분들 이거 저 옛날에 노, 알고 너무 놀랐는데, 이 깃발, 이 이벤트 깃발 이거를 빨면은, 자, 저 탄 없죠? 궁도 빼볼게요. 궁도 이거 빼면 없어지잖아요. 네. 이거를 다 하고 탄, 탄도 없고 궁도 없어도 이 깃발을 빨면은 이게 꽉 차는 거 아시나요? 나는, 나는 이거 알고 너무 놀랬었어. <laughs> 그죠? 텔레스토는 이제 총을 쏘면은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바닥에 이게 이렇게 붙어요. 그래서 이게 터져. 이게 터져. 예, 피브이피에서 좀 잘 쓰는 분들은 되게 잘 쓰거든요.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터지는 거고, 우리 팀 몸에도 붙이면은 되게 막 야광 효과 나고 되게 재미있는 총입니다. 이건 총매제 하면은 지금 네 발이잖아요. 일곱 발까지 가능한 총인데 저는 총매제가 없어서 그건 패스. 어. 그리고 페레, 이거 페레 말고 사막행군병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입고 달려갈 때, 예, 질주 속도가 증가해, 질주 시 전기 에너지가 충전되고 근접 공격하면 충전된 에너지 주변의 적들 연쇄로 공격합니다 써있는데, 뭐냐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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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왼쪽에 선형 구동기라는 버프가 떴죠. 그러면 이 상태로 내가 주먹을 때리면 보셨죠? 이렇게 전기로 이렇게 주변을 다 공격하는 그런 능력이에요. 되게 괜찮죠? 어. 뭐 달리기가 빨라져서 개인적으로 이것도 난 피브이피에서 쓸만하지 않나? 개인적으로 생각해요. 그리고 마지막 몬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몬테. 이거 몬테 아직도 없어서 아 나도 몬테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, 몬테카를로 이거 같은 경우는 원투펀치라는 퍽이랑 같이 이용을 많이 하는데, 제가 원투펀치가 없어서 그거를 보여줄 수 없다는 게 되게 정말 마음이 슬픈데, 이 몬테카를로 제가 저번 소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, 자, 공, 이게 공중 어깨 돌진 시 보너스 피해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 뭐 전기 위에 트리를 해도 되고, 태양 뭐 위에 트리를 이렇게 돌진하는 저거 이제 돌진할 때, 자, 지금 내가 딱 보면 좋네. 지금 주먹 스킬이 없잖아요. 근데 몬테카를로는 내 주먹 스킬을 채워주는 총이에요. 그래서 이제 뭐냐? 자, 이걸로 죽이면, 자, 엄청 빨리 차죠. 주먹이. 이 총으로 때릴 때마다 주먹이 빨리 차요. 어, 그래서 몬테로 이제 몹들을 잡아주면 주먹이 빨리 찹니다.
빨리 채우자. 빨리 채우자. 모바 어딨니?
주의.
아, 그냥 아무 안 잡아도 되는구나, 몹을.
갈락투 채굴 부대가 접근합니다.
네, 때리기만 해도 빨리 차죠.
그들을 막아주시겠어요?
이렇게 하고서 이 돌진 능력, 이게 페레그린 각반이 이게 강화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페레그린 강타 하면은 엄청 와우, 예, 이렇게 엄청 강하죠. 근데 이러고 나면 또 쓴 게 없잖아요. 없으니까 또 애들 잡아주는 거예요. 애들 잡아주면은, 근데 몬테 특성이 이렇게 때리면 찼죠 벌써?
번쩍번쩍한 미광 재트들이네요.
뭐 원투펀치 퍽은 샷건을 적에게 박았을 때 근접 공격을 더 추가로 보너스를 주는 거거든요.
당신이 나서면 그것도 오래가지 않을걸요?
그래서 엄청 세져요. 그래서 이걸로 황혼전 같은 데서 그냥 적들이 이렇게 그냥 이걸로 패고 다니면 막 보스도 막 한두 방이면 죽고 엄청 센 애들 막 그냥 다 죽여버립니다. 네, 엄청 좋아요, 이 조합. 그래서 몬테의 원투펀치 샷건에 페레그린 각반까지 쓰시면 엄청 좋다는 것도 추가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내가 여태까지 없던 풍요의 시즌 아이템이 등시 engram에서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된다. 그러니까 꼭 없는 아이템들 이제 암상인에서 얻어가시고, 지금 스탯 보면 육십짜리 주죠.
놈들이 다른 데로 가고 있어요.
등시 engram은 스탯이 육십인 높은 걸 줍니다. 수집품에서 꺼낸 거 옛날 일 점 영 방어구 다 사십팔 막 이렇게 주죠. 이건 옛날 거라 이십삼이네. 어. 근데 네, 이거 이제 최근 걸로 꺼내주시, 이거 등시 engram을 꺼내면 스탯이 육십짜리가 나온다는 것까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려고 하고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털봉이 삼촌이었습니다.